부디 한국을 소개할 때 반드시 이 말을 넣어주세요. 오토바이 세계에서 제일 타기 좆같은 나라니까 외국인들 관광 올 때 요거 확실히 알고 오시라고. 벗어나갑니다! 아, 진짜 오토바이 타다가 진짜 제명에 못 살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사고로 죽는 게 아니고 속이 터져서 뒤질 것 같아. 아니, 이름은 교통안전공익제보단 모집인데 요약은 교통법규를 위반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찍어가지고 제보를 하면은 보상금을 준다는 건데 이건 뭐 잘못되지 않았냐? 그냥 오파라치 모집이라고 적어놓지. 아니 세상에 교통안전공익제보단이라 해놓고 왜 오토바이만 특정해서 하냐고 병신들아. 한 블로그가 이제 포스팅 했는 걸 봤는데 저의 아내가 무척 좋아할 만한, 아이고 쪼잔한 새끼 쪼잔한 새끼, 어? 그렇지, 지 마누라가 신고해야지 탁 해가지고 찍어가지고 올리는 게 그렇게나 뭐 좋아할 만한 일이요. 자랑스럽다 자랑스러워. 일단 용어부터가 마음에 안 들지 않습니까? 교통안전공익제보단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한번 내용 한번 읽어볼게요. 교통안전공익제보단 모집 안내, 활동기간 별도 지정일부터 2020년 10월 31일까지 활동 내용이 이륜차 주요 법규 위반 행위를 경찰청 스마트 국민제보 앱을 통해 신고하면은 이륜차 위반 관련 처리 완료 한 건당 5,000원, 최대 월 10만원까지 제공을 하겠다는 겁니다. 거기에 우수 활동자는 보상, 사업 종료 후에 지역별 우수 활동자는 상장 수여 및 보상금 전달. 그래 좋아, 하는 거는 문제가 안 됩니다. 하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오토바이가 얼마나 또 얕잡아 보였으면은 시부꺼 자동차 냅두고 오토바이를 한다는 이게 또 말이 안 되는 거지. 에이, 오토바이는 법규 위반을 많이 하잖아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금 당장 저 밖에 나가가지고, 에? 뭐 많이도 필요 없어. 10초면은 아니지. 그냥 여기서 그냥 창문 열고 볼게요. 오, 좆될 뻔했다. 오. 자, 봐라. 자, 요 인도 주차, 인도 주차, 여기도 인도 주차, 요거는 불법 주차, 여기도 인도 주차, 인도 주차. 제가 저번 영상에 오토바이가 핍박을 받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한 게 있는데 거기서 누가 댓글로 정확하게 말을 해주셨습니다. 악의 뭐였지? 악의 평범성이라고 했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공연하게 저지르고 있는 불법에 대해서는 그냥 눈을 가리고 귀를 닫고 있는데 이제 소수의 사람들이 뭘 좀 하는 거 가지고 개새끼들 하는 걸 관련해 가지고 제가 이 새끼들이 도대체 왜 그러는가에 대해서 잘 정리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오토바이 운전자들이 쪽수로 자동차에 비해 가지고 안 돼 버리니까 요딴 식으로 핍박을 당하고 있는데, 요 짓거리를 해서는 안 되는 명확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지금 할 타이밍이 아니에요. 할 타이밍이. 과거에 나라에서 무슨 짓을 했느냐. 옛날에 저 카파라치 제도가 있었죠. 제가 그 기억하기로는 2002년도인데 한참 월드컵 하던 시절, 그때 한 건 저기 찍어가지고, 예? 제보를 하면은 건당 3,000원 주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 놓으니까 전국에 이 사람들이 고성능 카메라 그거 하나 딱 사가지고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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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뭐 달에 뭐 몇천만 원까지 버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거지. 자동차 법규 위반 그냥 사거리 나와가지고 그냥 가만히 캠코더 하나만 들고 있어도 몇십 건이 걸려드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예? 1년도 제대로 못하고 그냥 끝나버렸습니다. 왜? 사람들이 지랄하니까 어이씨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그냥 전 국민이 그냥 다 카파라치 해야겠네. 아니 공익 제보단 하려면은 자동차도 하든가. 왜 씨발 그 오토바이만 가지고 지랄병이세요. 그리고 뭔가 제도라도 뭐 깔끔하게 이렇게 마련해 놨다면 모르겠는데, 지금 상황에서 지금 이 오파라치 이거 나오잖아요. 좆됩니다. 진짜 더 큰일 나요. 지금 나라가 오히려 더 국민들을 더 위험에 내몰고 있다니까. 이게 실적이 인정되는 기준이 뭐냐면은 요걸 찍어서 제보를 했는데 처벌이 들어가야만이 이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번호판 식별이 안 되거나 저 사람이 누군지 특정되지 않을 경우에는 어차피 신고 자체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뭐 하겠어? 너나 할 것 없이 번호판 꺾고 다니지. 번호판을 꺾고 다니지 않더라도 번호판 시꺼멓게 해놓고 다니면은 그게 이거 제 아무리 고성능 카메라라도 이게 보이냐고요. 좋아, 그래, 번호판을 꺾었다. 번호판을 꺾었는데 이번엔 단속하는 경찰이 하고 따라오네. 목숨 걸고 도망갑니다. 왜? 그거 하나 걸리면 벌금이 200만 원인데 대부분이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제가 과거에 이 생업에 종사하시는 퀵 서비스 하시는 분들하고 배달 대행 하시는 분들, 제가 과거에 이 배달료 5,000원에 라이센스를 취득하지 아니한 사람은 여기 생업에 종사할 수 없게끔 요런 제도가 마련되어 있지 아니하고서는 지금 그냥 개판 나는 겁니다. 이러한 전후 사정도 모르고 그냥 지금 이 개같은 짓을 갖다 하는데, 네, 이게 무슨 뭘 뜻하겠어요. 가만히 앉아서 세금 싹 손 안 대고 코 푸는 아주 확실한 방법. 신고할 수 있는 항목을 갖다가 봅시다. 이륜차의 주요 교통법규 위반 행위.
인도주행, 횡단보도 통행 등 보행자를 위협하는 행위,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등 다른 운전자 안전 위협 행위, 운전 중 콜을 받는 등 휴대전화 사용, 안전모 미착용 등 안전수칙 미준수 행위, 심야에 불법 개조한 이륜차로 굉음을 울리며 난폭 운전하는 행위. 물론 해서는 안 되는 내용들인데, 예, 일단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적용할런지 모르겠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나갈 거라는 겁니다. 뭐 불법 개조 이륜차 굉음, 최근에 이제 지인들이 그냥 사진만 찍어가지고 신고가 된 사례가 다수 지금 제보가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빡이 치고 있어요. 그냥 저 오토바이 세워져 있는 거 그냥 사진 찍어가지고 이거 불법 마으로 개조 아니에요 하면은 어찌 됐건 간에 경찰서에 가가지고 해명을 해야 된다는 소리지. 내경을 재든가. 그리고 합법적으로 뭐 구조 변경을 하려고 하면은 아, 구조 변경 오토바이는 하루에 한 대, 두 대밖에 안 되는데 요라고 앉아있고, 접수하면은 한 달 뒤에 오라 하고 앉아있고, 이게 진짜 대한민국에서 소수의 취미를 가진 사람들이 그냥 단적으로 그냥 핍박을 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저도 그냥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해요. 제가 주말에 캠코더 하나 장착해서, 예, 딱 1시간 돌 겁니다. 1시간 돌아서 위반 차량 몇 대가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 그리고 저 그거 신고해 볼 겁니다. 나한테 단돈 1원의 이득도 돌아오지 않지만 우리나라가 얼마나 족같은지 한번 보자고. 제가 법규 위반을 옹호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직 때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일단 까고 보는 이런 미친 짓거리에 대해서 시원하게 한 소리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거 진짜 유치원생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잠깐 신고했다 5천원. 그래, 그러고 살아 이 병신들아. 제발 그렇게 하고 사세요. 네? 꼭 이렇게 하는 새끼들이 더러운 종자들이 졸라게 많습니다. 저는 인생 살면서 저한테 직접적으로 위협을 준 새끼 아니고는 안 했어요. 내가 깨끗하지 않은데, 예? 나조차도 곰곰이 생각해봤을 때 내가 저 사람한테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합니다. 얼마나 깔끔하고, 예? 하늘 한 점 부끄럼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지 얼마나 많은지 한번 지켜볼게요. 끝으로 할 거면은 다 같이 해라. 이게 뭐냐 이게. 이따구로 관리할 거면은 그냥 제발 플리즈 부탁인데 차라리 오토바이를 이륜 자동차라고 규정을 하지 마. 그리고 세금을 받지 마. 그러면 속 시원하잖아. 어? 인식은 자전거보다도 더 무시를 하고 세금은 자동차만큼 받아 처먹고 제한할 수 있는 제도는 자동차보다 훨씬 더 열악하고 한국에서 바이크 타면서 살아가고 있는 외국인들한테 부끄럽습니다. 부디 한국을 소개할 때 반드시 이 말을 넣어주세요. 오토바이 세계에서 제일 타기 좆같은 나라니까 외국인들 관광 올 때 요거 확실히 알고 오시라고. 그리고 함부로 배달을 갖다가 운운하지 마세요, 이 새끼들아. 대한민국 사람들이 얼마나 이중적인지는 배달의 민족 하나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연수조 원치, 몇천억도 아니고 수조 원이야, 이 시장 규모가. 늦으면 늦는다고 개지랄, 빨리 간다고 서두르고 있는 사람을 보면은 에이 개새끼야 욕이나 하고. 정확하게 따지고 들어가자면 지금 당장 밖을 봐도 니들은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은데 누가 누굴 욕한다는 겁니까? 제가 뭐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어요. 뭐 악법도 법이다, 한국 사회가 이러니까 네가 거기에 끼워 맞춰서 살아야 된다, 별아 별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도저히 설명이 되질 않는다. 내로남불 끝판왕 민족. 자기 편한 것만 찾으려고 자기 편한 대로 생각하고 법도 자기 편한 대로만 해석하고, 어차피 대한민국 사람들 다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데 누가 다수냐에 따라 가지고 소수자는 핍박을 당해야 된다. 이러니까 이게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냐고 이게. 아, 모르겠다. 저도 아직 해답을 얻지 않았으니까 형님들이랑 같이 해답을 찾아보러 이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같이 해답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 시부원 거 무엇이 좋은 방법이고 이게 어떻게 잘못됐는지는 한번 댓글로 토론을 해보자고요. 이상!